하루를 살면서 날마다 하나님, 오늘 또 내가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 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지혜를 주십시오. 지혜를 주십시오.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지혜를 주십시오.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기도의 제목이에요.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. 저놈에게 돈 좀 많이 물려주게 해주십시오. 그거 할 필요 없어. 망하는 거고. 지혜를 주십시오. 우리 아이들에게 지혜를 주십시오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이름도 지혜가 많기는 하고요. 다 지혜요, 지혜. 지혜를 구하는 wisdom. 여러분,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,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그 지혜가 우리의 삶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금, 은, 보화보다 더 귀한 게 지혜예요. 오늘도 여러분, 우리의 삶에 시련, 고난이 찾아오지만 이 고난만 바라보고 그냥 땅을 치는 인생을 살지 마세요. 지혜를 달라고 하세요. 그러면 그 고난 속에서 길이 보여요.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. 그 고난을 통하여 내 삶을 성숙하게 만들어요. 그 고난이 축복이 되게 한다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눈이 열리게 된단 말이죠. 광야에 길을 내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에 어떤 경우에도 반드시 길을 열어놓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문제는 내 삶의 지혜의 문이 열려야 된다. 지혜의